기도드리겠습니다. 신실하시고 거룩하신 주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도 오직 주님 홀로 영광 받으시고 저희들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성전에 모여 예배하지 못하지만 계신 곳 그곳에서 은혜 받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주께서 기뻐 받으시는 참 예배가 되게 하옵소서. 지금 모두가 힘들고 어려운 시기입니다. 주님 주시는 사랑으로 잘 견디게 하옵시고 저희들의 믿음이 더 단단해지고 성숙해지는 계기가 될 수 있도록 힘과 용기를 주시옵소서. 우리 신금호교회 성도님들 한 사람 한 사람 품어주시고 어디서든 주님과 동행하는 삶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강영기 집사님 주께서 친히 만지시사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야 주님의 살아계심과 영광이 나타나게 하옵소서. 질병으로 고생하시는 권사님들께도 함께하사 위로받게 하옵소서. 이 시간도 말씀 전하실 강지연 전도사님, 그 땅의 이유로 말씀 전하실 때에 계신 곳 그곳에서 은혜 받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힘든 시기이지만 주께서 명령하신 규례와 법도를 지키며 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주께서 약속하신 복도 누리며 살 수 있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부족한 저희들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해 주시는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칠 장 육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십시오. 너는 여호와 네 하나님의 성민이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지상 만민 중에서 너를 자기 기업의 백성으로 택하셨나니 여호와께서 너희를 기뻐하시고 너희를 택하심은 너희가 다른 민족보다 수요가 많기 때문이 아니니라. 너희는 오히려 모든 민족 중에 가장 적으니라. 여호와께서 다만 너희를 사랑하심으로 말미암아 또는 너희의 조상들에게 하신 맹세를 지키려 하심으로 말미암아 자기의 권능의 손으로 너희를 인도하여 내시되 너희를 그 종 되었던 집에서 애굽 왕 바로의 손에서 속량하셨나니 그런즉 너는 알라. 오직 네 하나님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요 신실하신 하나님이시라. 그를 사랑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그의 언약을 이행하시며 인애를 베푸시되 그를 미워하는 자에게는 당장에 보응하여 멸하시나니 여호와는 자기를 미워하는 자에게 지체하지 아니하시고 당장에 그에게 보응하시느니라.
그런즉 너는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지켜 행할지니라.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신명기는 이스라엘 백성이 모압 평지에 머물고 있을 때 모세가 한 설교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성경시대의 모압 평지는 가나안으로 들어가는 길목인 여리고로 가기 위해 건너야 하는 요단강 남동쪽에 있습니다. 모압 평지는 서쪽의 사해와 동쪽의 사막지대 사이에 있던 지역입니다. 이스라엘이 출애굽할 때부터 도착하기를 바라 마지 않았던 땅, 바로 그 목적지를 앞둔 시점에 무리를 이끌고 온 지도자가 하는 말은 얼마나 중요한 말이었을까요? 우리가 만일 그 시대를 살고 있었다면, 그곳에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이라면 우리 역시 지도자인 모세가 뭐라 말하는지 귀를 쫑긋 세우고 온 신경을 기울여 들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한 말은 이제 고생 끝 행복 시작, 그동안 광야에서 고생 많았으니 앞으로 편히 쉬고 즐거운 일만 있을 것이라는 희망찬 말이 아니었습니다. 모세는 가나안 땅을 앞두고 모압 평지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정착한 후에 준수해야 할 하나님의 율법을 아주 구체적으로 설명했습니다. 모세는 이스라엘과 하나님을 묶어주는 언약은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온전히 신실할 때에만 유효하다는 것을 분명히 말했습니다. 이 언약은 조건이 붙어있는 희망의 메시지였습니다. 모세는 가나안 땅을 앞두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택할 권리를 부여하면서 하나님의 율법에 복종하면 살고 복종하지 않으면 죽는다는 것을 분명히 하였습니다. 제가 신명기 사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을 우리말 성경으로 읽겠습니다. 너희가 아들을 낳고 손자를 낳고 그 땅에서 오랫동안 살 것이다. 그러나 만약 너희가 타락해 우상을 만들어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눈앞에 악을 행하고 그분의 진노를 자아내면 내가 오늘 하늘과 땅을 너희에 대한 증인들로 삼아 말하는데 너희는 요단강을 건너 차지할 그 땅에서 곧 망할 것이다. 너희는 거기서 얼마 살지 못해 반드시 망할 것이다. 여호와께서 너희를 여러 민족들 가운데로 흩으실 것이며 여호와께서 너희를 쫓아보내실 그 민족들 가운데서 살아남을 자가 너희 가운데 얼마 되지 않을 것이다. 하나님이 그 땅에서 쫓아내신 다른 족속들과 마찬가지로 이스라엘에게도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은 당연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선물이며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가 이어질 때에만 유효한 것이었습니다. 우리는 코로나십구 팬데믹으로 일상이 무너지면서 우리가 누려왔던 평범한 것들이 얼마나 소중하고 감사한 것인지 깨닫게 되었습니다.
가수 이적이 쓴 당연한 것들이라는 곡에는 이런 가사가 나옵니다. 그때는 알지 못했죠. 우리가 무얼 누리는지, 거리를 걷고 친구를 만나고 손을 잡고 껴안아 주던 것. 우리에게 너무 당연한 것들. 당연한 것이 정말 소중한 것이었음을 세상 사람들도 깨닫는 이 시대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당연했던 일상이 하나님의 선물이었음을 기억하며 하나님께 더욱 감사해야 합니다. 이어서 이적은 마지막에 이렇게 노래합니다. 당연히 끌어안고 당연히 사랑하던 날 다시 돌아올 거예요. 우리 힘껏 웃어요. 여러분, 이 노랫말이 어떤 이에게는 어쩌면 이 곡을 쓴 가수에게조차 희망사항을 그저 읊조리는 것에 불과할지 모르지만 하나님을 믿는 우리는 이 고통이 끝나는 미래를 주저함 없이 확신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시간이 모든 것을 해결해 줄 것이라는 생각이 아니라 세상 사람들이 당연하다 말하는 것을 당연하지 않은 것으로 감사할 줄 아는 믿음의 자녀들을 돌보고 계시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가 신실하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고난의 시대에도 회복을 소망하며 하나님과 더욱 깊은 교제로 나아갈 수 있고 믿음이 한 단계 성장할 수 있습니다. 물론 고난이 당연하다거나 굳이 고난 속으로 들어가야 한다는 말이 아닙니다. 지금과 같은 고난의 시기에 여전히 신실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아가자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온 인류를 향한 위대한 구원의 여정을 시작하시며 이스라엘을 위해 선택하시고 약속하신 땅이 왜 하필 가나안 땅이었을까요? 여러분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여기에도 분명 하나님의 세밀한 섭리가 있지 않았을까요? 창세기 십 장을 보면 노아 홍수 이후 온 인류는 노아의 아들인 셈, 함, 야벳의 세 계통으로 나뉩니다. 성경은 세계 민족과 나라들의 기원뿐만 아니라 그들이 어디에 정착했는지 지리적인 분포도 언급합니다. 이에 따르면 야벳 족속은 지중해 연안과 소아시아와 유럽에, 그리고 함 족속은 아프리카 북부에, 셈 족속은 메소포타미아 지역에 각기 정착했습니다. 그리고 가나안 땅은 아프리카와 유럽, 아시아의 세 대륙과 삼 대 민족이 교차하는 바로 그 지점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가나안 땅은 오늘날 학자들에 의해 신성한 가교 사이에 있는 땅이라는 별명으로 불리기도 합니다.
이처럼 고대 성경의 시대에 가나안 땅은 고대 문명의 발생지인 이집트와 메소포타미아 지역 사이에 위치하며 두 지역을 육로로 연결하고 있었습니다. 따라서 가나안 땅은 그 지정학적인 위치로 인해 고대 세계의 패권 세력 사이에 고대 세계 역사의 중심에 놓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가나안 땅이 열강들의 한 가운데 놓여 있다는 것은 열강의 성진 문물을 쉽게 받아들일 수 있다는 강점도 있지만 반대로 열방들에 의해 미래 운명이 결정될 수도 있다는 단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고대 중동의 패권을 잡기 위해 이집트와 메소포타미아 제국은 중간 위치에 있는 이스라엘을 상업적 군사적인 요지로 확보하려고 경쟁했습니다. 여러분, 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에게 하필이면 언제든지 침략을 당하기 쉬운 땅, 그곳을 정착할 곳으로 주었을까요? 에스겔서 오 장 오 절은 하나님께서 일부러 이스라엘을 이방인 가운데에 두어 나라들이 둘러있게 하셨다고 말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특별한 계획이었습니다. 앞에서 이야기했듯이 이스라엘은 하나님께 약속의 땅으로 가나안을 받았지만 불순종할 경우 언제든지 그 땅에서 추방당할 위험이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그 위험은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순종하고 하나님을 붙잡는다면 오지 않을 위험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열방을 이스라엘의 신앙을 훈련하는 도구로 곁에 두셨지만 선택은 이스라엘의 몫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모세의 경고에도 불구하고 하나님보다 애굽, 앗수르, 바벨론 등 주변의 강대국을 의지하며 이방의 신들을 따라 섬겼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불신앙과 배신의 역사를 거듭하던 이스라엘은 결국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 의해 주전 칠백이십이 년에 먼저 멸망당하고 주전 오백팔십육 년에 바벨론에 의해 남유다까지 멸망당하는 비극을 맞았습니다. 여러분, 성경은 이스라엘이 주변 나라들보다 힘이 약해서 또는 제국들의 남하 정책으로 인해 멸망당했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성경은 그것이 불순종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었다고 일관되게 증언합니다. 제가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의 멸망에 대해 말한 열왕기하 십칠 장 칠 절에서 팔 절과 역대하 삼십육 장 십사 절을 우리말 성경으로 읽겠습니다.
이 모든 일은 이스라엘 자손이 자기들을 이집트에서 이끌어내 이집트 왕 바로의 손에서 벗어나게 해주신 자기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죄를 지었기 때문에 일어난 것입니다. 또 그들이 다른 신들을 경외하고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들 앞에서 쫓아내신 나라들의 관습과 이스라엘 왕들이 행한 잘못들을 그대로 따라했기 때문입니다. 제사장들의 모든 지도자들과 백성들도 저 민족들의 모든 역겨운 일을 따라했습니다. 그들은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에서 거룩하게 구별하신 여호와의 성전을 더럽히면서 더욱 죄를 범했습니다. 그런데 생각해보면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선택받은 것부터가 당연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창세기 십 장의 민족 계보를 세계사적 관점에서 보면 주목할 만한 민족들은 이스라엘의 유래인 셈족이 아니라 모두 함족에서 나왔습니다. 함족은 이집트 문명, 메소포타미아 문명, 그리스의 크레타 문명, 가나안의 페니키아와 히타이트 문명 등 찬란한 고대 문명을 이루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택하신 백성은 강자인 함족이 아니라 셈족에서 유래한 이스라엘이었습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에서 바울은 하나님께서 세상에 약하, 약한 것들을 택하신 것은 어떤 육체라도 그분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선택하시고 가나안 땅에 두신 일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백성은 자신 혹은 주변의 힘이나 능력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 바라봐야 한다는 것을 분명히 가르쳐 줍니다. 그렇지만 그리스도인 중에서도 힘과 돈은 많을수록 좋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적지 않습니다. 예전에 어떤 목사님이 고지전이라는 용어를 사용하며 하나님께 크게 쓰일 수 있도록 그리스도인들은 가능한 높은 자리로 올라가야 한다고 설교하는 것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고지전은 사전적으로 전략적으로 유리한 높은 곳에 있는 진지에서 벌이는 전투라는 뜻을 가진 전쟁 용어입니다. 하나님이 복을 주셔서 그리스도인들이 힘을 갖고 돈을 갖고 높은 자리에 오르는 것이 나쁜 것이라 말할 수는 없습니다. 그럼에도 어딘지 불편한 느낌을 받는 것은 하나님을 위해서 무엇을 가져야 한다, 무엇이 되어야 한다는 생각 속에는 은연중 무언가 앞뒤 순서가 바뀐 것 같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계시면 우리가 굳이 무엇을 가지고 무엇이 되지 않아도 그 방법이 아니라도 하나님은 일하실 수 있지 않을까요? 어차피 복을 허락하신 거 세상 사람들이 다 부러워하게 힘과 돈을 다 주시면 얼마나 좋냐고요?
어차피 에덴 동산에 살게 하신 거 선악과까지 먹을 수 있게 해주셨으면 죄도 안 짓고 얼마나 좋냐고 생각하시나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세상의 민족 가운데 굳이 이스라엘을 선택하시고 하필이면 가나안 땅에 두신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에게 에덴 동산의 모든 나무 실과를 허락하시되 선악과까지 주지 않으신 이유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것은 택하신 백성의 신앙을 단련시키시는 그분의 방식입니다. 아담과 하와는 선악과를 볼 때마다 자기들이 피조물이라는 것을 기억했을 것입니다. 그들에게 모든 것이 허용됐을지라도 원래 주인은 따로 있음을, 그들은 청지기일 뿐이라는 사실을, 그들의 한계와 경계를 정하신 창조주 하나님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게 하는 장치가 바로 선악과였습니다. 이스라엘을 둘러싼 열강이 하나님의 백성을 시험하시고 그들의 신앙을 단련하시려는 하나님의 섭리였던 것처럼 말입니다. 여러분, 약한 것이 때로는 우리에게 주시지 않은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저는 이스라엘과 가나안 땅에 대해 묵상하면서 자연스레 한반도의 역사가 떠올랐습니다. 대륙과 해양을 잇는 좋은 지정학적 조건, 조건을 가지고 있으나 그로 인해 잦은 열강의 침입으로 우리 한반도는 아픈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또 하나의 가나안 땅과 같습니다. 한반도의 사람들은 지긋하, 지긋지긋하게 시달려서인지 특히 정치나 안보 문제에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반도의 미래를 생각할 때 일본, 중국, 미국 누구와 좋은 협력 관계를 구축해야 하는지, 북한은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 모두 제각각 자기의 의견을 내며 설왕설래합니다. 교회 안도 다르지 않습니다. 안보와 정치, 경제에 대한 신념에 따라 교인들 역시 때로는 태극기와 촛불로 나뉘어 갈등하고 분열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주변의 강대국들과 정치적인 이해득실을 따져가며 지혜롭게 외교하고 대처하는 것. 진보와 보수 진영의 주장 중 어느 것을 취하는 것이 나쁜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인 우리는 무엇보다도 먼저 그 모든 것 너머에 계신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한반도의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코로나십구 팬데믹에서도 이 어려운 시대 속에서 우리에게 진정 필요한 것은 하나님을 기억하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나의 환난 날에 내가 주께 부르짖으리니 주께서 내게 응답하시리라.
이렇게 외치는 시편 칠십육 편 기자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어려움을 해결할 수 있는 분은 세상의 힘도 물질도 아닌 오직 하나님뿐이심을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지금 하나님을 기억하고 찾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겸손히 물으며 우리 스스로를 돌아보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함께 모여서 드리던 대면 예배가 그치고 서로를 향하던 발걸음이 그치고 정답, 정답게 마주 앉아 나누던 음식 교제의 자리가 그친 요즘 우리의 모습은 어떠합니까? 지금의 고난이 무엇에서 연유한 것인지 논쟁하고 있었다면 잠시 침묵하시기 바랍니다. 중요한 것은 이 고난에 우리가 어떻게 믿음으로 반응하냐는 것입니다. 우리는 아닌 것처럼 세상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교회를 정죄하고 비난하고 있었다면 돌아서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교회입니다. 나와 그들은 하나님의 한 지체이며 그들의 허물이 곧 나의 허물입니다. 혹 교회의 입장을 대변하며 억울해하고 있었다면 회개하시기 바랍니다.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지 못한 우리로 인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세상에서 무시를 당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제는 이해할 수 없는 지금의 모든 상황까지 우리의 신앙 단련의 도구로 사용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시고 주변의 여러 어려운 이웃과 함께 아파하며 각자의 자리에서 하나님께 나아갑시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분의 공의로는 반드시 죽여야 하는 진노의 대상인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가장 사랑하는 독생자를 십자가에 보내신 사랑을 기억합시다. 우리를 향한 사랑의 마음 때문에 가장 사랑하던 존재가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크게 소리 지르며 죽어가던 모습을 피눈물 흘리는 심정으로 바라보신 분이 바로 우리의 아버지이십니다. 그분은 결코 우리를 버리지 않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은 우리의 고통도 우리의 불안도 누구보다 잘 알고 계십니다. 하나님을 통하지 않고 우리에게 오는 고난과 아픔은 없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시대에 하나님을 간절히 찾음으로 우리 곁을 한 번도 떠난 적 없으시는 하나님을 발견하는 복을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신금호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상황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이 성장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담대한 믿음으로 신음하고 있는 이 사회에 소망의 빛을 던지는 자녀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복음을 증거하다가 죄인의 몸이 되어 로마로 호송되어 가던 바울을 생각해 보십시오. 그가 타고 있던 배가 유라굴로라는 태풍을 만나서 표류하게 되었는데 여러 날 동안 해와 별도 나타나지 않고 폭풍만 계속 불어닥치자 모든 사람이 구조될 소망을 포기하기에 이르렀습니다. 그때 바울이 사람들 앞에 서서 말한 것을 제가 우리말 성경으로 읽겠습니다. 사도행전 이십칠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여러분 가운데 아무도 목숨을 잃지 않고 배만 손상될 것이니 안심하시기 바랍니다. 어젯밤 내 하나님, 곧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천사가 내 곁에 서서 바울아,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마땅히 가이사 앞에 서야 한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모든 사람들의 생명을 내게 맡겨주셨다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안심하십시오. 나는 하나님을 믿으니 내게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질 것입니다. 하나님은 바울에게 그와 함께한 모든 사람의 생명을 맡겨주셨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십사 일 동안 마음을 졸이면서 아무것도 먹지 못하고 굶고 지낸 사람들을 위로하여 모든 사람들이 용기를 얻어 음식을 먹도록 했습니다. 여러분, 바울의 확신은 어디서 온 것입니까? 바울은 하나님을 향한 신실한 믿음으로 상황이 어떠하든지 늘 하나님과 소통하고 있었기에 사람들을 위로하고 살릴 수 있었습니다. 우리가 이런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하지 않을까요? 교회가 문제다, 교회 때문에 불안하다고 말하는 사람들에게 우리는 모여서 예배해야 한다. 교회 외에는 구원이 없다. 우리 스스로 외치는 것이 아니라 세상 사람들을 섬기고 위로하는 우리를 통해서 그들이 용기를 얻고 그들 스스로 아, 저곳이야말로 저 사람들이 믿는 신이야말로 소망이 있다고 그렇게 말하는 교회, 그런 그리스도인들이 되어야 하지 않을까요? 사랑하는 신금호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가나안 땅에 두신 이유, 우리를 한반도에 두신 이유, 코로나십구 팬데믹의 시대에 우리를 그리스도인으로 살게 하신 이유를 기억합시다. 지금은 우리의 믿음이 더욱 깊어질 때입니다. 우리의 믿음을 하나님 앞에 보일 때입니다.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만 순종하는, 그래서 이 시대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모두가 어려운 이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리스도인으로 지금 이곳에 두신 계획이 있으심을 믿습니다. 이 시기에 이 땅에 위로와 소망이 되지 못한 우리의 죄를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그럼에도 우리를 자녀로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너무나 당연하게 여겼던 평범한 일상이 다시 돌아올 수 있을까 불안해하고 힘들어하는 사람들 곁에서 회복의 날이 반드시 올 것이라고 담대히 선포하고 위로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죄인과 세리와 창녀와 천대받던 자들의 곁에 계셨던 주님, 갈릴리 성문 밖에 계셨던 주님, 용서받을 수 없는 죄인을 위해 십자가에 달리셨던 주님처럼 우리도 고통당하는 자들과 함께 울며 우리의 살과 피를 기꺼이 내어줄 수 있는 삶을 살게 도와주옵소서. 이 시간 우리의 믿음이 자라게 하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세상에 빛을 전하는 자들로 서게 도와주옵소서. 오늘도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